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는 관계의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죠. 사람은 사회적인 동물이라고 하죠. 그래서 사회 가운데서 서로서로 관계를 맺고 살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사람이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다가 말씀하셨고, 그러므로 아담을 위해서 하와를 창조해서 그들이 짝지어서 둘이 한 몸이 되게끔 하셨습니다. 오늘 사무엘상 20장인데요. 이 관계의 법칙, 그 관계의 법칙에서 정말 좋은 관계, 정말 생명의 그 관계를 이루어가는 다윗과 요나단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다윗이 요나단을 얻었다는 것은 엄청난 축복이라 할 수 있겠죠. 이 요나단으로 인해서 다윗의 생명이 보호를 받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요나단을 다윗에게 연결시켜 주시는 거죠. 우리의 모든 관계 가운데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짝지어 주신 가운데서 관계가 이루어졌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관계 가운데서 또 우리가 일상의 신앙과 삶 속에서 맺어지는 그 모든 관계가 하나님의 안에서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관계를 얼마만큼 긍정적으로 그리고 믿음 안에서 아름답게 성화시켜 가는가는 각자에게 주어진 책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람이 만나는 것은 하나님이 짝지어 주시지만 그 짝지어 주심의 관계에 대해서 좋은 결과 혹은 나쁜 결과를 가져오는 것은 그 각자의 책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오늘 요나단은 다윗을 사랑할 때에 자기 생명과 같이 사랑했다 그랬죠. 그러므로 이 요나단의 아버지였고 또 후일에 이 다윗과의 경쟁에서 밀려나지만 다윗에게도 인척 관계를 맺고 있었던 장인과 사위의 관계를 맺고 있었던 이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에 그때마다 요나단이 방패와 같이 그의 생명의 어떤 보호자적인 관계를 가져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그런 장면이 펼쳐집니다. 사울은 여전히 다윗을 죽이기에 혈안이 되어 있고, 그것에 대해서 요나단은 온몸으로 막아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 그 가운데서 요나단이 다윗과 언약을 맺게 되는데요. 그 언약이 15절에 이렇게 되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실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그렇게 말을 하죠. 요나단은 마치 예언적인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선지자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그가 어떤 하나님으로부터 제사장적인 사명을 가진 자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요나단은 영적으로 굉장히 탁월한 자리에 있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일으키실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 요나단은 예언적으로 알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이 요나단은 다윗에게 요청을 합니다. 나중에 너가 대적을 다 끊어버리고 왕위에 오를 때에 그때에도 나와 내 가정, 자녀들과의 언약에 대해서 잊지 말고 약속을 해달라라는 말을 하죠. 그러면서 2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와 내가 말한 일에 대하여는 여호와께서 너와 나 사이에 영원토록 계시느니라 하시니라. 이런 언약, 생명의 언약, 서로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서 우정을 맺은 그 언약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보증이 되시고 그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해서 하는 것을 보게 되죠. 이 요나단의 이름의 뜻이 여호와께서 주심입니다. 다윗은 사랑받는 자죠. 이름의 그 뜻도 요나단과 다윗의 이름의 뜻이 아주 일맥상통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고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는 자, 이런 요나단과 다윗이 서로 연합해서 정말 한 몸 한 동체를 이루어가는 그런 신실한 우정과 사랑의 관계를 보게 됩니다. 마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신 바 되시고 자신의 모든 기득권을 내려놓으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생명의 방패막이가 되시고 구원주가 되신 것과 같이 요나단은 여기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의 어떤 그림자적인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요한복음 15장에 가시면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자가 바로 진정한 친구인데 그 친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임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에 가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요한복음 15장 13절부터 가시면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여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친구 관계. 사람이 자기 목숨을 내어놓는데 그 진정한 목숨까지 내어놓을 수 있는 그런 관계, 그 관계가 바로 친구다. 아버지께 들은 것에 대해서 비밀을 두지 않는 관계가 바로 친구의 관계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요나단은 아버지 사울에게서 오는 그 위협에 대해서 이 다윗에게 가르쳐서 다윗이 피신할 수 있게끔 길을 열어갈 뿐만 아니라 다윗 대신에 요나단 자신이 사울로부터 죽음의 위협 그리고 모독적인 은사를 아주 거침없이 받아내는 그런 사람이 바로 이 요나단의 모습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또 한 번 이 다윗을 죽이려는 사울의 계책으로부터 요나단이 이 다윗을 피신시켜 가는 것이 20장의 내용입니다. 42절에 가니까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니라 하였느니라. 이런 언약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다윗이 후일에 왕이 되었을 때에 요나단의 아들인 므비보셋을 자기의 아들과 같이 왕자의 한 사람과 같이 궁중에서 나는 음식을 먹게 하고요. 또 같이 밥을 나누며 그에게 모든 지위와 그리고 재산에 대해서 회복시켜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런 신실한 관계가 우리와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일 뿐만 아니라 예수께서 중매쟁이가 되셔서 우리에게 맺어주신 그 모든 동역자들과 정말 아름다운 우정, 생명의 관계를 맺어가는 신실한 관계의 승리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